안녕하세요. 목기린 정원입니다. 게발꽃들이 날마다 날마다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이 기쁨을 어찌해야 할지요. 혼자 보기 아까워서 또 영상을 올립니다. 꽃잔치라도 해야 될 듯 합니다. 직접 보신다면 감탄사가 저절로 나올 듯 합니다. 이렇게 건강한 꽃을 볼 수 있기까지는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저는 꽃에 그다지 관심이 없었더랍니다. 근데 목기린을 알고 나서 게발을 키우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사실 처음에는 용어도 아무것도 모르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다른 사람 영상을 봐도 알 수가 없었고 그래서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늘 그랬답니다. 지금 이 꽃들 보세요. 제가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겠지요. 물만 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물만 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사람도 건강을 생각해서 각종 영양제를 먹지요. 꽃들도 마찬가지랍니다. 사실 저는 꽃에 물만 주면서 꽃이 잘 자라기를 기대했더랍니다. 근데 지금은 관심을 갖고 보니 영양제도 주고 하여튼 비료도 주고 친환경 농약도 한 번씩 뿌려주기도 합니다. 친환경 농약을 뿌려줬더니 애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더라고요. 한 달에 한 번 왼쪽에 있는 스프레이 친환경 농약을 한두 번 정도 뿌려줍니다. 이 알비료는 게발꽃 망울이 맺힐 때 화분에 한 스푼 정도 쭉쭉 뿌려줍니다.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게발 꽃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꽃도 예쁘게 잘 피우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은 어, 겨울에 접목해도 되느냐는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직접 보여드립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날 접목한 아이들입니다. 거의 다 접목에 성공했는데 한 아이가 실패했습니다. 한 아이만 접목이 조금 물렀네요. 요 아이입니다.
그러니까 겨울에 접목해도 되기는 되는데 어, 나무가 이 정도 건강해야만이 접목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나무가 약한 아이들을 접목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어, 거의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은 아예 나중에 뿌리까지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욕심을 너무 부려서 그런 듯 합니다. 천천히 그런 아이들은 어, 조금 놔뒀다가 조금 더 짱짱해지면 그때 접목하셔도 늦지 않을 듯 합니다. 욕심이죠. 저도 다 그렇게 해봤습니다. 빨리 접목을 하고 싶어서 어, 가지가 조금 나오면 바로 그냥 접목하고 그랬었거든요. 초보자는 되도록이면 겨울에 접목하는 걸 피하시고요. 좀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신 다음에 봄에 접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기다려주세요. 나무가 건강해질 때까지. 그 건강, 나중에 약한 아이들이 나중에 아마 어, 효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정말 건강하게 한번 나무를 키워서 꼭 접목을 한번 해보시면 합니다. 천천히 기다렸다가 아주 천천히 가시면 정말 이렇게 게발도 분재처럼 이렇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이건 목기린에 접목된 아이라야 이렇게 가능하지 않을까요? 목기린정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